이 무릉원구라는 곳은 우리가 즉 얘기하듯이 원숭이가 많은 동네입니다. 하지만 복숭아가 그만큼 많이 안 나기 때문에 여기를 무릉원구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. 예, 손오공 영화에 보시면은 무릉도원 무릉도원 하는 곳이 바로 이 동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장가계는 총 두 개 구로 나눠져 있습니다.
남자 해야 돼. 여자는 결혼 끝나면은 그 혹시 그 중국에 그거 아십니까? 그 게임 중에서 그 마작이라 아세요? 마작? 친구들 만나서 계속 마작만 해요. 마작이 선물 주자 아가씨를 만나요. 근데 결혼을 안 했을 경우 그 여자집에 가서 진짜로 삼 년 동안 모든 사회생활을 해줘야 됩니다. 그건 진짜로 있었던
太阳，斜风的树下语言，今儿担忧，我三五娘年，我不得来哟，你可以花边。
그 장가계는 이억 팔천
山川花叶开呀会对开，花为起来两个没在晒，三十盖三十盖盖是在抓是穿成是两大村外，早些来呀大千山。
노래 그 뜻이 무슨 뜻인가 하면은 장가계 와서.
그래요? 아, 우리는 모노레일 왕복을 할 거예요. 팔 분 정도 올라가셨다가 다시 모노레일 타고 내려오십니다. 네, 또 신지봉 거예요.
전문산이 아니에요. 그거는 다른 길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는 거예요. 예. 자, 그래서 우리 여기에서 사진을 찍고 눈에다 조금 감상하고.
아닌가 봐요.
설마 보이겠죠?
그 와우! 와우, 진짜 멋있다.
우와.
야, 이거는 무서운 게 아니라 멋있다. 어, 흔들려.
무섭다. 어, 무섭다.
어.
내가 우리가 용띠잖아. 아니, 거북이네.
여기 와서 던지세요.
아니 내가 용 입에다 딱 넣을 거래.
들이 살고도 있고.
그렇죠.
음, 살고 있어요.
이거 저 계단에서 저기 저 남부 저 집인데 저기 저게.
예 예.
아 지금 살고 있어요.
예.
아 밑에서 어.
밑에도 살고 있고요. 다 살고 있어요.
양 있네.
떨길이 없을 때.
더 올라오네. 내 사람이 올라온다.
네.
아, 사람을 이거
바랍니다. 또한 꽃과 나무를 훼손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협조에 감사드립니다.
물론 마사지하러 왔네.
안전하고 편안한 황가체
예, 이야기했다고. 저 누가 일부러 씌우려고 해도 저렇게 못하잖아.
그래, 그래.
여러 것도 바다였지 다.
여기는 바다 아니었는가?
여기 삼억 팔천만 년 전에 여기가 망망한 바다였대. 오랜 시간에 지각 운동을 해가지고 이 장가계 이런 풍경이.
근데 이 아직까지
모래가 굳고 쌓이고 굳고 쌓이고.
한 번도 지진이 안 일어났지.
지진이 안 나니까. 여기는 바람이 오 급 이상 바람이 안 불어요. 예. 바람이 안 불고 뭐 스모그나 아니면 지진이나 몰라 해도 볼 수가 없어요.
참, 내, 내 처음 딱 왔는데 여기 받친 줄 알았다니까.
기준으로 건설되었으며
처음 와서.
그러면 지진 아예 안 오네 여기는.
네.
오면 이게 다 날라 다 날라갔지 벌써.
지진이 안 오. 근데 신기하게도 지도상에서 바로 우리 옆 동네 사천성에는 또 지진이 그렇게 세게 나요.
한 폭의
여기는 지진이 안 나요.
여기하고 서찬 서찬성이가 그하고는 거리가
사천성이 사천성 그게 서천성.
그 지도 보면 바로 우리 옆 동네인데 어, 열 시간 거지.
서천성이 사천성이라.
어.
같은 경치를 둘러보시기
아, 이거 어떻게 시작했을까?
그렇게 생각해봐라.
아름다운 자연을 그대로 보호하기 위해 승객 여러분께서는
이제 다 왔네.
저런 야.
네, 다 왔어요. 올라가서 전망대 보고 그리고 다시 내려와.
앞을 봐. 앞을 봐라고.
나는 황석채가 제일 멋있어.
네. 그러게 나도 이게, 내 기억에 남더라 계속.
이게 어떻게 얘기할까? 큰 분재원, 정화원이라고 할까요?
음.
작으면서도
이 한 봐봐라. 옆에 돌 붙.
야, 저 저거
그 가이드님.
다 왔어요. 저기 저기 도착. 다 왔어요.
예, 그거 뭐 뭐라 하노 이거 보고.
저기 멀리 보세요. 밖에.
아니, 멀리 보니까 하더라고.
어려운 머리가 아니고 이거 뭐라 하노.
이쪽에 보세요. 여, 오른.
이 지금
이건 괜찮잖아.
저 왼쪽 봐라. 왼쪽 보면 죽인다.
야, 눈 봐라.
눈 아니고 아이스케이크.
아이스케이크. 아까 그 설탕 뭐라 했죠?
사카리.
사카리. 예. 우리도 사카리라고 그러거든요.
근데 그 가이드님 세대는 사카리 세대가 아닌데.
그래.
아, 할머님이 얘기하잖아요. 할머니가 사카리.
사카리는 사- 엄밀하게 따, 따지면 설탕이 아니고 뭐 아주 그게 좀 농축
맞아. 이렇게 내려가는 건 얼마든지 가.
아, 올라가는 게 무서워요.
이거는 내가 이리 봐도 괜찮아.
아.
고추, 아니, 고추 해가지고 용무가 콜라.
누구 고추 좀 맞아야 그러고.
자, 먼저 넣을까? 된장도 넣을까?
된장이 사, 사이다를 너무 많이 갖고 안 된다니까.
내가 지금까지 잘 찍었네.
아이고.
타임을 시켰구나.
그지 태아에 등그런 사람, 박산된 사람 욕 좀 받겠네.
그거 안 돼. 그거는 제가 못 하고.
야, 내가 야 크다고 내 만진 사람 욕받지 싶고 혼자 야 팔뚝하고 우리 봐봐. 살수 얼마.
자, 그래서 유리다리 다 구경을 하고 내려와서 우리 마사지를 할 거예요.
美山的流水，水。
음.
야는 좀
그러니까 특색 요리예요.
뭐가 뭐가?
저 생선 있잖아요. 저기 민물고기인데 저거를 갖다가 땡초 이런.
하늘 아래 땅이 있고 그 위에 내가 있으니 어디인들 이 내 몸 둘 곳이야 없으리. 하루 해가 저문다고 울터이냐 그리도 내가 작더냐. 별이 지는 저 산 너머 내 그리 쉬어가리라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해가 지고 달이 뜨고 그 안에 내가 숨쉬니 어디인들 이 내 몸 갈 곳이야 없으리. 작은 것을 사랑하며 살터이다. 친구를 사랑하리라. 말이 없는 저 들녘에 내 님을 그려보련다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 바람아 불어라 이 내 몸을 날려주려마. 하늘아 구름아 내 몸 실어 떠나가련다.